다윗을 이긴 골리앗, 헌혈전도사, 에스엔에스 친구 부자까지 이분을 칭하는 다양한 호칭입니다. 많은 언론을 통해서 작은 동네 빵집 고재영 사장님의 성공 사례가 많이 알려졌죠. 오늘 군포인에서는 인간 고재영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자신을 정을 파는 남자라고 칭하는 사람. 따뜻함으로 빵 만드는 남자 고재영 씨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께서 이 동네 빵집에서 프랜차이즈를 제치고 성공한 사례로 굉장히 언론에서 보도가 많이 됐어요.
네, 네.
그러면서 아무래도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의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거에 대한 기분은 어떠신가요?
음, 일단은 뭐 저희 같은 아주 작은 가게들한테 작은 희망이라도 줄 수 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죠, 항상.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저희 같은, 저 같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조금 더 재밌게 장사할 수 있는 방법, 뭐 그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가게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좀 전해주는 게 저는 너무 좋습니다.
빵을 만드는 거를 지금 제빵 경력이 한 이십 년 넘으셨다고 들었어요.
예, 예.
이거를 이제 어, 굉장히 즐기면서 하신다고 들었는데 처음 이제 제빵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
음, 제가 이천칠 년에 오픈을 해서 지금 한 구 년째 돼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술을 가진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아마 저하고 같은 생각일 거예요. 자기가 자기 업장을 가지는 게 아마 최종 목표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가게를 오픈을 했고, 오픈할 당시에는 되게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어, 장사도 너무 안 되고 뭐 가게 문 닫을까 고민도 되게 많이 했었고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어, 좀 더 많이 나아져서 재밌게 장사를 하고 있는 편이죠.
음,
그러니까 제가 뭐 빵을 만들 줄 아니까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배달은 아무래도 이제 혼자 일을 하기 때문에 종업원을 쓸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제 배달, 그 다음에 뭐 에스엔에스 관리까지 제가 혼자 다 합니다.
네. 빵을 만들면서 사장님만의 그런 빵에 대한 철학이 있으신가요?
그죠? 어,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빵을 만드는 거는 제가 먹으려고 만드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먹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도 먹지 않고, 내 건강에 좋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 건강에도 좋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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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가 빵을 만드는 기준은 접니다. 그러니까 철학, 예, 그죠.
고재영 사장님이 기준이다.
예.
제가 기준이에요. 내가 맛없으면 다른 사람들도 맛이 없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맛있으면 어, 다른 사람들한테도 맛있게 느껴질 거고, 나한테 건강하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건강이 전해질 테니까.
그죠. 네.
그래서 그 기분으로 항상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이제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성공이라고 사장님께서 생각을 하신다면, 어, 성공의 의미는 뭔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제가 만약에 가게 문을 닫았다고 하면 어, 많은 사람들을 못 만났겠죠.
네. 그죠.
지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만약 이걸 성공이라고 한다면 저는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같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같이 함께.
그러니까 여러 사람하고 같이.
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 지역의 소상공인들과 같이 스터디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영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가를 그 공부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건 같이 나눌 수 있는, 음, 뭐 만약에 실패를 했다 그러면 나눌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음, 그죠.
예. 그러니까 그 제가 생각하는 거는 같이 나눌 수 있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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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함께 나눌 수 있는 게 성공이다. 네. 노력 뒤에는 가족의 힘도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사장님께서 전에 하신 인터뷰를 보니까 어, 사모님을 회장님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사, 사모님과 이제 사장님 두 분이서 함께 일을 하시는 거죠?
네네, 그렇죠.
어, 네.
그러니까 그 저희는 가족 경영이라 그래서 그 저희 회장님하고 저하고 딱 둘이만 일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만들고 회장님은 포장하고 판매하고, 그다음에 이제 저는 주문 들어오면 배달 다니고, 그다음에 이제 그 학교에서 이제 직업에 대해서 어 요청이 들어오면 가서 직업에 대해서 우리 파티셰란 어떤 직업인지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뭐 그런 재능 나눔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요.
네. 네. 네.
어 그게 이제 딱 분업화돼 있죠.
만드시면서 사모님도 적지 않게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많이 했죠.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한번 카메라 보시고 네, 회장님께 영상 편지 간단하게 한번 <laughs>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어, <laughs> 이 쉬운 게 아닌데요. 그러니까 이, 아, 이거 이 티비에서만 봤는데 직접 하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저 때문에 항상 마음고생이 되게 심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게만 있으면 좋은데 자꾸 이제 그 새로운 일들 사람들 만나고 그다음에 학교에 나가고 뭐 이런 것들 뭐 어디 체험 진행하러 간다든지 가게를 비우는 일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혼자 가게를 많이 보는데 어, 그게 너무 고맙죠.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항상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너무 쫓아다녔으니까 그래서 항상 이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행복하게 즐겁게 신나게 항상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한다고도 한마디 하셔야죠.
아, 사랑합니다. 이거 항상 하는 얘기인데 이거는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사장님.
<laughs>
네. 이천칠 년부터 빵집을 운영하셨으니까 어연 십 년 정도가 됐잖아요.
네. 예, 그죠.
그러면 앞으로 이제 십 년 후에 사장님의 모습은 어떻게 돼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나중에 조금 더 나이가 들거나 하면 하고 싶은 게 이제 사회적 기업 형태의 어르신들하고 같이 이제 빵을 좀 만들어 보는 그런 일들을 좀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네. 네, 네. 네.
그게 십 년이 될지 뭐 좀 더 걸릴지도 모르겠지만 제 최종 목표는 뭐 그런 것들을 좀 해보는 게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네. 어, 사장님처럼 제빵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우리 꿈나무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제빵사를 꿈꾸는 친구들에게 사장님 조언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무래도 이론적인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론적인 게 알지 못하면 아무리 실습을 잘 만든다 그래도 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이해가 좀 늦거든요.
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렇기 위해서는 뭐 공부를 조금 더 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관련된 이제 제 베이커리가 어, 대한민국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외부에서, 외국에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원서들은 거의 다 영어나 뭐 일본어나 이런 어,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것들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책들을 좀 어느 정도 볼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은 길러놔야 나중에 기술을 새로 만든다든지 할 때 도움이 좀 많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항상 어, 어학을 좀 많이 하라고 얘기를 해요. 저도 학교에 가면.
네, 삶을 살아가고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선 학력과 배경, 그리고 두뇌라든지 이런 수많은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결코 포기하지 않는 끈기라는 걸 오늘 고재영 사장님과 얘기하면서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결코 흔들리지 않는 자신에 대한 믿음도 중요하겠죠. 네, 저는 다시 군포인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